자, 여기는 just do it. 지금 바로 해라.
네.
미루지 말고. 이런 청년이 지금 드론 가지고 하고 있는데.
지금 양파 로타리 치고 이제 토양 살충제라고 이제 그런 잎제를 뿌리고 또, 여, 또 영양제도 같이 뿌리고 있는 중입니다. 이 드론으로 해서 저는 면허를 따가지고 지금 현재 지금 장성에서 또 공동방제 사업도 하고 있고 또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하.
농약은 아니고 이제 그 잎제 살포기라고 저 드론을 활용해서 이제 양파논에 이제 토양 살충제를 살포하고 있습니다. 이제 예, 양파 심는 논인데 요즘은 이제 고령화 시대도 되다 보니까 이제 기술도 많이 발달되다 보니까 이제 사람 손으로 하는 것이 아닌 이제, 이제 최첨단 시대라고 해야 되죠.
아, 이게 양파 심을 거예요? 어.
이제 드론 시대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아.
이제 그 드론 시대를 활용하여서 이제 저희 몸을 좀 더 보호하는 입장에서 이제 드론 면허를 따서 지금 잎제를 살포하고 있습니다.
드론 하는데 그 교육은 얼마나 받았습니까? 며칠간이나?
저는 지금 저는 스무 살 때 한서대학교에 가가지고 백 시간 수료하고 이제 면허를 따서 그 이후부터 이제 계속 몸이 힘든 어르신들을 위해서 공동 방제를 지금 하고 있어요. 뛰어야죠 지금.
우리 약 붓고 흘리고 찍으시라고.
오케이. 응.
여섯 개 넣었어?
다 넣어버렸어? 벌써 다 들어가 버렸어? 어, 또 오늘 빠르, 되게 빠르네. 이제 이 양 넣는 걸 이제 지금 찍어야 돼.
형 돌아가셨죠?
그, 안 돌아가시, 그, 동, 동, 잠깐만. 동기 할아버지 지금 내치러 오셔가지고 어머니 계시고.
어. 할머니는 돌아가셨고,
할아버지 돌아가셨고, 저 할아버지 돌아가셨고,
됐네.
요즘은 이걸로 풀시도 뿌리고 다 해요.
이렇게 조작하려면 얼마나 배우면 돼?
요즘은 이제 항공법이 강해져가지고 항공업 신고를 해야 돼요. 또 면허 있어도. 아, 면허만 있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항공업 신고라고 또 저기 항공사에다가 항공업체에다가 또 신고를 해야 되니까 저도 교육을 또 받아야 돼요.
어.
저도 이번에 십일월 십일 날 또 받으러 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그 신고, 항공업법 그 신고를 안 한 사람은 못 하겠네?
불법이죠.
그러니까 이제 할 수는 있는데 이제 조금
불법이지.
음.
복잡하죠.
단속하면 걸리지 이제.
나도 이제 드론을 좀 배워야겠다. 드론 배우려면 이 정도 하려면 한, 한 일 개월에 배우면 되겠나?
네.
며칠 교육 받으면 돼.
일 개월에 하면 돼?
시야만 좋으시면 한 번에 따실 수 있습니다.
한 번에.
네, 시야만 좋으시면.
어, 시야는 좋거든. 눈이 좋.
벌써 다 들어가 버렸어? 어, 또 오늘 바로 계속 빠지네. 이제 이 양 넣는 걸 이제 지금 찍어야 돼.